하나님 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나를 포기하실 수가 없으십니다. 영원 전에 이미 나를 계획하셨고 죄 가운데 빠져있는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고 다시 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포기되어질 수가 없으니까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바라보고 한번 그렇게 고백하실까요? 죽으면 죽으면 죽겠습니다.
면 죽겠습니다.
죽으면 죽겠습니다.
죽으면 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보기 위해 하나님 앞에 인내하는 그 죽음이야말로 진정 우리가 자랑해야 될 삶의 하나님의 영광의 기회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보기 위해, 왜냐하면 그분이 내 아버지시니까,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니까, 내 삶을 나보다 더 잘 알고 계시니까, 오히려 내가 당한 일들이 하나님의 뜻을 보고자 하는 기회가 된다는 것을 나보다 하나님은 더 알고 계시니까, 알고 계시니까. 내 두려움 모르시잖아요. 내 염려 모르시잖아요. 내 근심 모르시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 나에게 사랑의 기회를 삼고 계신 거지. 자, 너 지금 두려운 거 나도 안다. 너 지금 염려하는 거 나도 안다. 너 지금 근심하는 거 나도 안다. 너 뭘 걱정하는지 나도 안다. 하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자, 어떡할래? 이 긴장감이 있는 거죠. 자, 어떡할래? 왜냐하면 일방적으로 돕지 않으시는 것은 그 긴장 상태를 통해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의지하고 찾을 기회가 될 거니까 하나님이 지금 그 긴장 속에서 나에게 도로 질문하시는 거예요. 너 어떡할래? 그래서 구약에 나오는, 아니 신약에 나오는, 그리고 예수님처럼 죽으면 죽겠다고 하나님 한번 나를 한번 기다려 볼래? 나를 한번 기다려 볼래? 하나님 항상 이 긴장 속에서 나에게 도로 묻고 계신 거예요. 너 한번 나를 한번 끝까지 인내해 볼래? 나 한번 믿어 볼래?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금 능력이 없으셔서 그 일을 이루시지 않는 게 아니라 나의 믿음을 보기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내 믿음을 보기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내 믿음을 보기를 원하신다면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다려볼 기회. 죽으면 죽는 거예요. 죽으면 죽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능력이 없으셔서 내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내 걱정, 내 근심이고 모르시지 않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 평상시에 기도해왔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그 인내의 기회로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게 하실 것이지만, 평상시 기도하지 않으면 이 긴장, 걱정, 근심, 걱정, 두려움을 이기지 못합니다. 물론 이기지 못해서 기어이 그렇게 선택하면 안 되고 그렇게 그 길 걸어가면 안 되지만 하나님 그 길에서도 도와주시죠. 또 도와주시죠. 왜? 아들이잖아요. 딸이잖아요. 포기할 수 없잖아요. 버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우리의 삶은 이 긴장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할 기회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선택할 기회. 오늘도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가? 항상, 항상, 항상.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면 매 그 긴장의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물론 그렇게 믿음이 좋아가지고 막 담대히 선포하면 그런 사람 별로 없어요. 바들바들 떨리는 거예요. 바들바들 떨리나 여러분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실까요? 하나님, 저울로 치자면, 저울로 치자면 요쪽에 오십일 퍼센트가 되기를 원합니다. 요쪽이 뭡니까? 오십일 퍼센트 되기를 원하는 쪽이 어디예요? 하하, 참 이 설교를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선택하는 쪽. 내 마음에 갈등이 있죠. 두려움이 있죠. 염려 근심이 있죠. 그러나 이 염려 근심 속에, 두려움 속에 또 지난날의 삶의 방식이나 세상살이처럼 그냥 흘러 떠내려가듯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죽으면 죽겠다라고 나를 갖다 놓고 인내하지 못한 채 선택하지 않도록. 좀 이런 거 어떨까요? 만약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입구에까지 데려왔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데려왔는데 그 정탐을 해보니까 진짜 젖과 꿀이 흘러요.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근데 하나님 말씀하지 않았지만 그 땅이 여전히 철기, 철, 철병거를 가졌고 철기 문화의 그런 민족들과 나라들과 성을 짓고 살아가는 일곱 족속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 그 족속들을 모르고 나한테 젖과 꿀이 흐르니까 가자고 얘기하지 않으셨을 거니까. 그래서 안 믿어지면 우리는 이제 그 구약의 말씀을 통해 이렇게 고백할 줄 알아야 돼. 하나님, 믿음의 길을 걷지 않으면, 그러나 내 힘으로는 걸어갈 수 없어. 내 힘으로 걸어갈 수 없지만 이걸 거절하게 되면 내가 갈 수 있는 길은 어디밖에 없습니까? 어느 길밖에 없습니까? 광야밖에 없어요. 하나님 보여주신 그 길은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셨다 해도, 나에게 준다 해도 내 힘으로 걸어갈 수 없는 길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주님도 의지하고 주님도 바라봐야 될 길일 텐데, 그래서 어쩌면 내 힘으로 선택하기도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그 길을 선택하지 않으면 우리는 믿음의 역사를 보지 못합니다. 땅 한 평을 차지하지 못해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랬던 그 땅을 한 평도 차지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광야에서는 땅을 차지할 곳이 없기 때문에. 꿈을 꾸고 비전을 가질 길은 두렵고 떨리지만은 믿음의 길을 걸어가지 않으면 안 되는데, 근데 그 길을 하나님은 항상 준비해두고 계시는데, 항상 준비해두고 계시는데, 그래서 그 길을 선택하기 위해서, 그러나 돌아설 수 없어요. 왜냐하면 광야밖에 없잖아요. 광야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사람처럼 늘 이렇게 고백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 믿음으로는 선택할 능력도 없지만은, 그러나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놓쳐버리면 내 인생길은 광야밖에 없는데, 물론 그 광야길에서도 만나주시죠. 하늘에서 만나주시고 반석에 물을 마시게 하잖아요. 그것도 은혜죠. 그것도 은혜죠. 그러나 거기서는 뭘 심고 인내하며 자라고 열매를 볼 수 있는 땅이 아니잖아요. 풀 한 포기 나지 않는 땅. 그래서 하늘에서 만나를 주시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 제 삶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놓친 채 광야만 헤매지 않도록 도와주시되 잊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제가 잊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믿음의 땅을 선택하지 능력이 없어 거절했을 때 광야 길밖에 없다는 걸 잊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무릎을 꿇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저와 여러분이 가나안 땅 입구에 와 있다면 우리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 저 땅을 볼 때 내 능력으로 담대히 걸어갈 그런 능력이 나한테 없으니까, 그러나 뒤를 돌아서서 정말 이거 아니다라고 거절하고 가면 광야밖에 없으니까 딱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무릎을 꿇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선택할 힘을 주세요. 따라갈 믿음을 주세요. 돌아서지 않게 도와주세요. 뒤에 물러가 침륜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 하나님께서 반드시 반드시 도와주시는데, 그 간당간당한 우리의 믿음의 상태 모르시잖아요. 그러나 무릎을 꿇고 인내하기만 하면, 무릎을 꿇고 인내하기만 하면 반드시 반드시 그 길을 걸어가게 도와주실 것입니다.